那我们看到这个是032620，这是今天它上涨的幅度达到25.81%啊。那么我讲这只股票的目的的话呢，不是说让大家在明天去进行追涨，是吧？那么我们实际上可以去看得很清楚，就是说它为什么上涨，这是我们要去关注的啊。那你比如说包括215000。是吧？那么这个也是今天它上涨的幅度在27.62%啊，包括163560啊。那么这个的话呢，我们可以看到今天上涨的幅度是26.72。那么这个股票我们在前期当时讲过啊。还有的话呢是071200啊，那么这个呢今天上涨的幅度是19.27%啊。还有一个00088885是吧？那么这个的话呢，上涨的幅度是21.24%啊。那么成交量有相当放大。好，我们看我找出几只热点的股票，当然也有一些上涨的，我并没有去讲。那么我是要去找出它内在的一些规律来给大家去分享。
자, 오늘 이렇게 상승한 어떤 20% 이상 상승한 종목들, 뭐 상한가 났다가 좀 조정 받아서 25%나 뭐 21% 이렇게 났던 종목들을 저희가 이제 쭉 이렇게 살펴봤었는데요. 자, 이런 종목들이 왜 이렇게 상승을 이룰 수 있었느냐, 지금 이렇게 왜 이렇게 슈팅이 날 수 있었느냐라는 거에 대해서 과연 내재됐던 어떤 그런 요소는 무엇인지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好，那么它们内在的规律是什么呢？我们来看一下我们 호밀리차트 的软件啊。那么我们实际上在之前一直反复的去给大家去讲到啊，关于那么如何选择强势股，包括如何去选择主力进场的股票啊。那么这个实际上我们一直在去讲。那么好，我们再来看一下刚才它股票的这个呢，是我们看到没有今天的这个行情，我们是对市场啊，那么它去整体的走势做一个分析。那么有的股民朋友总是爱去问啊，你给我去验证一下，对吧？你给我去推荐一下股票。实际上的话呢，我们在去讲解的过程中，其实已经在反复的去验证，包括反复的去推荐了。那么只是你没有去认知到，我们并不是说去让你买哪只，我们是告诉你如何去选择好的股票。
자, 저희가 이제 생방송을 진행하면서 개별 종목과 지수, 개별 종목 지수와 이렇게 서로 비교하는 것들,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이 이렇게 빨간색 막대기를 통해서 외인과 기관들이 매수에 들어오는 어떤 그런 종목들을 골라내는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금 저희 보시면은 이게 저희가 이제 이 지표, IB 지표가 지수와 개별 종목을 비교하는 거고요. 아래에 보시는 MCD라는 지표가 주식시장의 자금을 개인 자금, 그리고 핫머니 자금, 그리고 외인과 기관 자금 이렇게 세 자금으로 나눠서 이렇게 분류해서 이렇게 그 자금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앞으로 제가 이게 이런 지수와 IB 지표와 그 MCD 지표를 활용해서 어떻게 이렇게 지금 오늘 이렇게 저희가 이제 25% 이상 상한가까지 이렇게 날 수가 있었는지 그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그러니까 제가 그 하나를 제가 깜빡했는데, 예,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那我们看到，其实这个股票的话呢，首先在日线图形上，IB 是强势的，然后的话呢，MCD 的话呢，在它上涨的头一天，在它周五的时候，那么实际上是超过50的，在周四的时候，它实际上是已经到了27啊。那么它实际上从前期这个低点这个位置反弹的时候进场，当时是只有4%，从4%一直最后到25%，到50%，最后在今天去向上突破啊。那么这是因为强势主力进场。那我们再看第二只啊，那么这个的话呢，我们可以去看一下，这是在日线图形上弱势啊补涨，但是呢主力呢，我们看到也是从在第一天反弹的时候就已经开始进场了，当时是2.4%，到昨天为止的话呢，我们看到它达到了12%，那么这个属于一个补涨弱势反弹的一个股票，215000。
네, 이 종목들을 살펴보시면은 이렇게 아까 보시면 아까 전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수보다 강하게 움직이는 파란색으로 나타나서 지수보다 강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MCD에서는 25% 그리고 50%까지 MCD가 50%까지 오르고 나서 오늘 그렇게 상한가 그리고 25% 상승을 이끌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아까 차트에서 보시면은 상한가가 났던 어떤 그런 그 캔들은 나타나지 않았는데요. 저희 호밀리 차트는 저녁 8시가 돼야지 그 당일에 어떤 데이터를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오늘 상한가가 났던 어떤 이런 어떤 캔들은 나타나고 있지 않은데 지금 요 전에 있던 것을 통해서 저희는 지금 전에 있던 어떤 그 자금의 움직임 그리고 지수 이 종목이 지금 강한지 약한지를 살펴보는 것을 통해 오늘 어떻게 이렇게 그 높은 상승이 날 수 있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니까요. 굳이 이제 오늘 당일자 그 캔들이 없어도 그것은 상관이 없겠죠. 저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골프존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이제 21% 아까 상승 났었죠. 저희 뭐 상한가 가까이까지 갔다가 조금 조정을 받아서 20 몇 퍼센트에서 마무리를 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25% 이상 외인과 기관 자금이 이렇게 들어와 있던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그 지수와 비교하는 이런 종목들을 같이 이 지표를 보시면은 점점 이제 그 지수와 굉장히 가까워지는 지수와 움직임을 거의 가까이 해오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오르지 않다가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지수를 따라잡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